한양대학교에는 오케스트라 동아리가 있는데요. 바로 하나클랑입니다. 오케스트라에 관심이 있는 한양대 학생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동아리인 하나클랑이 사근동 도시재생사업 사근 오케스트라에 참여합니다. 사근 오케스트라는 사근동 도시재생사업 중 하나로 사근동 주민을 대상으로 악기 연주 멘토링을 진행하는 사업입니다. 사근동 도시재생센터 관계자는 주민 커뮤니티 활성화를 위한 악기 멘토링 사업을 기획하던 중 관내에 위치한 한양대와 함께하면 좋을 것이라 생각했다고 참여 제의 이유를 밝혔는데요. 이에 하나클랑 회장 생명공학과 박은지 씨는 그동안 연습하며 갈고 닦은 실력을 사근동 주민들에게 나눌 수 있는 뜻깊은 활동이라 생각했다며 흔쾌히 참여를 결정했습니다. 또한 박 씨는 악기를 처음 배우는 분들도 즐겁게 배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.